그렇게 하는 거야?
몰라? 아, 저게 몽키 브레드구나.
그다음 뭐 스콘이 있었어?
어.
예, 나 치즈케이크.
따다다다다. 이렇게 들어줄래? 마지막. <laughs> 10불.
아, 절로 들어가는 거야? 화살표 이쪽으로 돼 있네.
채 사야 해요. 오, 완전 새거 새거. 근데 중국 것들이 되게 많다, 그치? 진짜 크긴 크네. 비빔면. 고기 세일해.
돼지 등갈비? 돼지가
그치, 고기 되게 싸지?
아, 이런 것도 있네. 아, 갈비 양념 된 거 파는구나.
진짜 싸다.
이건 삼겹.
어. 어, 이것도 팔아, 이거.
괜찮아.
어, 비계가 너무 많아.
이거 너무 없지.
거든? 그냥 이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이게 알아서 보글보글 끓어. 그 무슨 뭐가 있어.
어떤 거야?
맛있을까?
아, 조그맣구나, 되게.
아, 너무 작아, 그런데.
얼마야? 11불.
이거 맛있었어.
한국,
중국 제품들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. 거기 렌치마켓 안 가도 되겠다. 이거잖아.
응.
냉면 육수가 또 달라졌네.
뭐 없으니까 일로
어. 전복. 랍스터.
없어.
가자리.
그 핸드폰 그거 있지?
어. 여기 무슨 치킨집도 있고. 오. 아, liquor store가 없네. 어머, 어머, 저, 왜 저러니? 다친다. 와이라노.